안녕하세요. 해꿀잼 부산 배구동호회 SSAMACE입니다. 속공은 이렇게 준비를 안하고 서 있으면 그냥 점수를 내주고 마는 것이 속공입니다. 그래서 SSAMACE에서는 속공 수비 연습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던져주는 공을 자세를 낮춰서 수비하는 연습입니다. 이런 느낌으로 속공이 온다는 감을 먼저 익힙니다. 다음은 때려주는 공을 수비하는 연습입니다. 상대팀이 속공을 하는 팀이면 언제든지 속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미리 들어가서 자세를 낮춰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. 낮은 자세로 공을 밑에서 위로 쳐다보면서 수비를 해야 합니다. 수비를 할 때 낮은 자세로 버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